이십구 번입니다. 암살 공작 활동 어떤 비밀 공작 활동에 해당되는가? 그래서 제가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 비밀 공작 활동이 우리가 구출이고 암살이고 폭파고 뭐 여러 가지 유인이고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어, 대부분, 어, 선전 공작, 정치 공작, 경제 공작, 중군사, 아, 저 전복 공작, 준군사 공작에 다 포함된다. 그래서 어떤 뭔가 물리적인, 어, 힘이 들어가고 뭔가, 뭔가 물리적인 어떤, 어, 파, 효과가 일어나는 파괴라든지 이런 게 일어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준군사 공작 활동이다. 아, 그래서 암살, 테러, 납치, 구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아, 준군사 공작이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화 보시면은 뭐 헬기 타고 가가지고 내려서 뭐, 뭐 이래 하는 거 사람도 죽이고 오고 뭐 탈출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준군사 공작이다. 물리적인 뭔가 뭡니까? 군사 활동하고는 거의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단지 뭡니까? 유니폼을 입지 않는 거예요. 군복을. 내가 미군이다, 한국군이다라는 군복을 입지 않는 거죠. 민간인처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잡혔을 때도 혹시나 아, 나는 모르겠다. 내 혼자 그냥 왔다. 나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국가가 개입되지 않았다는 것을, 어, 나타내기 위해서 민간인 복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 체포돼도 뭡니까? 전쟁 포로로서 대우를 못 받습니다. 피오더블유로서 인정을 못 받는 거죠. 전쟁 포로면 뭡니까? 고문을 할 수가 없고, 어, 그 강제 노역을 할 수 없고, 적정한 어떤, 어, 수용 시설에, 포로 수용 시설에 넣어서 자기 계급의 직급에 맞게 장교들은 일단 뭡니까? 노역을 시킬 수 없습니다. 뭐 그런 여러 가지 전쟁, 제네바 협정에서 전쟁 포로의 규정이 있는데, 어, 영화 보시면 잘 나오죠. 그죠? 콰이강의 다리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 나오는 거 똑같습니다. 예, 그 전버, 전쟁 포로를 관리하는 기본적인 협정이 있습니다. 그 따라가야 되는데, 어, 비밀 공작을 하다 잡혀, 잡힌 공작 요원들은 뭡니까? 일단 전쟁 포로가 아닙니다. <laughs> 그 뭐, 암, 죽여도 되고 고문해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불-, 불법적인, 비합법적인 활동하러 우리 국가에 들어왔기 때문에 체포되면은 뭐 고문해도 되고 죽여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길거리에서 처형해도 되고 아무 상관없어요. 어, 보호해줄 이유가 없는 거죠. 또 국가도, 보낸 국가도 뭡니까? 그 사람들을 보호할 방법이 없어요. 일단 그 자체를 뭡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민이고 이 사람을 살리게 야겠다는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이미 뭡니까? 그 국가가, 어, 국제법을 위반해서 어, 저, 암살 공작에 사람을 보냈다는 거예요. 이미 그, 그 나라는 도덕적으로 치명상을 입는 거죠. 그래서 공작요원을 보호해 줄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준군사 공작 활동입니다. 삼십 번입니다. 비밀 공작의 장단점에 대한 설명이 올바르지 않은 것은 뭐냐? 선전 공작은 출처 은폐가 용이하다. 그렇습니다. 그죠? 그 유언비어를 퍼뜨리면 누가 했는지 몰라요. 뭐 유언비어라는 게 너무 쉽거든요. 요즘은 특히 뭐 인터넷에다가 뭐 막 올릴 수 있는 거죠. 그죠? 뭐 댓, 어, 또 좀 자극적인 글들을 올리면 뭐 댓글도 많이 달고 사람들이 막 퍼가요. 막 퍼가기 때문에 어, 옛날하고 다른 건 옛날에는 우리가 뭐 찌라시 같은 거 이런 거 뿌린다고 그럽니다. 전단지 같은 거 이런 거 뿌리고 백보, 이, <laughs> 조선시대 같은 경우에 이런 데는 백보를 붙이는 거죠. 사람들 많이 가는 시장통 같은데 성문이나 출입문 같은데 이런 데 백보를 붙이는 이런 게 선전공작입니다. 선전공작. 거짓말을 막 붙이는 거죠. 누가 했는지 찾기 어렵습니다. 정치공작 활동은 노출되고 공작 대상의 내정 간섭이라는 이유로 외교적 마찰이, 가, 마찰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습니다. 그죠? 야, 뭐 야당이 뭐, 어, 뿌락치다. 뭐 이런 얘기를, 뿌락치라는 용어도 거의 안 들어보셨겠지만은 이 야당이 뿌락치다. 아, 얘들은 어느 나라 앞제비들이다. 뭐 이런 얘기하는 순간 어, 뭐 일단 외교적인 마찰은 불가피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어, 어, 정보 공작 활동과 준군사 활동은 군사적 무력을 통해 빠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노출 위험성이 높다는 단점이 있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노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경제공작 활동은 세금 인상, 금리 인상 등 다양한 기만수단을 활용하지만 효과가 낮아 현대에는 많이 활용되지 않는다. 경제공작만큼 확실한 게 없는 거죠. 사실상은 뭐 지금 뭐 사람 열 명 죽인다 해서 그게 어마어마하게 어, 그 사람 물론 심리적으로는 불안감이 생기겠죠. 그런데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하, 한국 그, 어, 한국 정부가 붕괴될 것 같다. 한국이 외국의 빚을 갚을 능력이 없다. 응? 그래서 한국 그 원화 가치는 휴지가 될 것이다. 일, 일 달러에 지금 천백 원인데 한 이천 원, 삼천 원까지 뛸 것이다. 이런 얘기하고 하면은 뭡니까? 외국인들이 주식도 다 팔고 어, 자기들 돈 투자한 돈들 전부 다 달러로 환전해서 미국으로 다 뭐 중국으로 일본으로 뭐 유럽으로 다 갖고 가려고 하면은 진짜 나라가 거들나는 거죠. 나라가 거들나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있는 거죠. 부동산 세금을 막 폭 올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뭡니까? 집을 팔기 시작하면은 부동산 폭락이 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 뭐 후진 국가에서는 뭐 더 다른 어, 경제 공작하는 경우도 더 많고요. 뭐 쌀이라든지 쌀값이 폭락한다든지 바나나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어떤 국민들이 서민들 생활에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된, 그래서 아랍의 그 아랍의 봄 자스민 혁명 때는 뭐가 나왔습니까?
밀가루 가격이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거죠. 어, 정부의 부패한 어, 관리와 정치인들이 자기들 돈을, 돈을 벌기 위해서 밀가루 가격을 올릴 것이다. 이렇게 거짓말을 막 퍼뜨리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분노하는 거죠. 아니, 이게 우리가 뭐 기껏해야 밀가루 하루에 뭐 백 그램도 안 먹는데 이거, 이거까지 돈 뜯어가려고 그래? 다른 세금도 많이 내는데, 아, 이, 이따위 정권 필요 없다. 정부 디, 필요 없다. 뒤집어 버리자. 그래서 전 그 당시에 뭐, 어, 뭐 이집트라든지 뭐 이런 지, 지역 전체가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에 <laughs> 아랍의 봄이 일어난 거죠. 아이, 정, 그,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미국 씨아이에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어, 조직적으로 어, 아랍의 독재 정권들이 그 당시에 다 무너졌습니다. 다 무너졌는데 씨아이에이가 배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증거는 없죠. 제가 이 앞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어, 선전공작은 <laughs> 배후를 철저히 은폐하기 때문에 어, 출, 출처를 밝히는 게 굉장히 어렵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어, 설은 있습니다. 의심은 있는데 증거가 없는 거죠. 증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뭐, 어, 어, 뭐, 카다피라든지 리비아, 리, 리비아의 카다피라든지 뭐, 어, 저, 이집트의 뭐 이런 것, 뭐 사십 년, 삼십 년 이상씩 독재를 유지하던 정권들이 다 붕괴됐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thank you very much죠. Thank you very much입니다. 정말 뭐, 어, 속이 시원한 일을 한 거죠. 어, 국민들의 자기들은 손 안 대고 국민들이 폭동을 일으켜가지고 정권을 붕괴시켰으니까 뭐 너무 혁명이죠, 혁명. 너무 좋은 거죠. 그런 것들이 경제공작입니다. 경제공작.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사람 몇 명 죽이고 지하철 뭐 폭탄 한 개 터뜨려 갖고 뭐 지하철 이렇게 좀 뭐 못 다니게 하는 거 이런 거하고는 게임이 다릅니다. 경제 자체를 완전히 폭락시킬 수 있고 완전 전체를 근간을 흔들 수 있는 게 경제공작이죠. 경제공작. 뭐 우리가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라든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게 미국 씨아이에이가 조작했다. 뭐 이런 얘기를 설이죠, 설. 어? 어, 설을 얘기하는 그런 것들. 지금 특히 또 뭐 아르헨티나라든지 지금 터키라든지 브라질이라든지 뭐 이런 나라들의 지금 경제 외환위기 같은 이런 게 지금 심각합니다. 심각한데 이런 것들도 어, 어, 뭐 씨아이에이가 어, 할머니를 동원해서 조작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 게 경제공작입니다. 그래서 비밀공작의 특징들입니다. 일단 정보기관만이 수행할 수 있는 고유의 활동입니다. 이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 거짓말과 거짓말을 또 거짓말을 낳고 뭐 이런 것들이 정상적인 사람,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특수하게 훈련받은 사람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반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국제적으로 용인되지 않는 비합법적인 활동이다. 공작의 배후를 은폐하는 비밀 활동이다. 내국인과 외국인을 모두 다 대상으로 한다. 아, 뭐 어, 미국, 미국은, 미국은, 어, 자국에서 비밀 공작을 할 수는 없습니다. 법률적으로 뭐 할 수 없는데 해외에, 해외에 있는 미 국민들이 비밀 공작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외국인을 다 포함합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정보기관 수하는 비밀 공작 활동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뭐냐? 그래서 선전공작, 경제공작, 정치공작 다 포함됩니다. 방첩공작은 뭡니까? 어, 정보기관의 별도의 활동이죠. 별도의 활동. 앞에서도 계속 나왔습니다. 삼십오 번입니다. 비밀공작에 대한 설명 올바르지 않는 것은 뭐냐? 라디오, 신문 등을 통해 자국에 유리한 정보를 흐르는 게 선전공작이다. 한류는 선전공작의 부작용으로 자국 언론이 타국에서 실시한 선전공작 기사를 재인용하는 것을 말한다. 이런 것이 한류가 아니라 뭡니까? 블로우백이라고 합니다. 역류라고 그럽니다. 역류. 한류는 아닙니다. 한류는 피드백은 뭡니까? 어, 정보를, 정보 소비자가 소비를 하고 나서, 어, 이 정보 마음에 들었어요. 이 정보 좀 정확한데요. 어, 이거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얘기하는 게 피드백입니다. 피드백, 한류. 그래서 정보 소비자가 마지막 단계, 정보 순환 사이클의 마지막 단계에서 하는 게 한류다. 적국의 정치인에게 정치 자금을 지원하거나 경호 지원 등을 해주는 것이 정치 공작이다. 뭐 대상국의 정치체를 바꾸게 무력으로 동원하는 것을 준군사 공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전 공작은 백색 선전, 회색 선전, 흑색 선전입니다. 출처를 은폐하느냐, 출처를 알 수 있느냐에 따라서 백색 선전, 회색 선전, 흑색 선전 그렇게 구분합니다. 백색 선전은 뭡니까? 일단 어느 나라가 이런 유언비를 퍼뜨리는지를 제일 잘 알, 거의 알 수 있을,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회색 선전은 아리까리하다는 거예요. 흑색 선전은 절대 찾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 반군의 목소리로, 어, 뭐, 이렇게 방송, 방송을 한다든지, 반군의 명의로 전단지를 뿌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뭡니까? 어, 흑색 선전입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의 뭐 이 선전 공작이든 뭐든지 간에, 어, 정확하게, 정확하게 출처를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만은, 어, 대체적으로 출처를 추정할 수 있는 근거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정치인들도 똑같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뭐 누구 정치인들이 사생활이 복잡하니, 누구가 뇌물을 받은 것 같으니, 누구가 뭐 어떠니 저떠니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어, 그런 소문을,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가장 큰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진원지라고 그럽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 퍼뜨릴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냥 심심해서 밥 먹고 할 일 없어서 이 유언비어를 퍼뜨린 사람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유언비어 퍼뜨리는 게 쉽지 않거든요.
굉장히 정교하게 논리를 따듬고 근거를 대야만이, 그럴듯하게 히스토리를 만들어야만이 그게 사람들이 어 그럴듯한데, 일단 그럴듯한데 싶어야 그때부터 유언비어가 확산되는 건데, 그렇게 만드는 것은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유언비어를 만드는 것 자체가 가장 이득을 얻을 사람이, 가장 큰 이득을 얻을 사람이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블로우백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죠?